안녕하세요. 테헤란로 대학교 제9학기 라이브 커머스 학과의 학과장 김태승입니다. 양방향으로 소통하는 라이브 커머스는 유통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 1인 미디어 쇼핑, 모바일 홈쇼핑, 라이브 커머스는 무한한 블루오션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까운 중국은 라이브 홈쇼핑을 直播라고 하는데요. 2020년도에 매출 규모가 놀라지 마십시오. 163조 원 정도의 규모로 성장했습니다. 우리나라는 2021년 약 1조 6천억 원 정도의 매출 규모를 예상하고 있고 약 3년 후에는 10조 원 정도의 라이브 커머스 시장이 형성될 것이다 라고 전문가들은 예견하고 있습니다. 저는 운 좋게 대한민국 쇼핑호스트 1호로서 기네스 인증을 받았고 대한민국 쇼핑호스트 1호와 함께하는 라이브 커머스를 테헤란로 대학교 라이브 커머스 학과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1강은 홈쇼핑과 라이브 홈쇼핑의 개요와 비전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2강은 실제적으로 라이브 커머스에서 방송할 수 있는 구체적인 노하우들을 공유하고요. 3강에서는 나만의 브랜딩 전략, 셀프 브랜딩 전략에 대한 다양한 컨텐츠를 함께 공부하게 커리큘럼을 준비했습니다. 누구나 다 라이브 커머스를 시작할 수 있지만 모든 사람이 다 라이브 커머스에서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철저하게 준비와 기획과 다양한 연습과 훈련을 통해서 정상으로 갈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시아로 TV에서는 모바일 홈쇼핑 책임으로, 라이브투데이 TV에서는 라이브 커머스 위원장을 하고 있고 현재 백세로 TV에서 라이브 홈쇼핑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26년째 방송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홈쇼핑과 라이브 홈쇼핑, 생방송의 모든 경험을 테헤란로 대학교 라이브 커머스 학과를 수강하시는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온라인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라이브 커머스, 어떤 분이 들으면 좋을까요? 라이브 커머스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 스타트업, 또 모바일 쇼핑 호스트 지원자, 쇼호스트 지원자, 또 스피치 강의에 관심 있는 분, 그리고 나만의 컨텐츠와 나만의 상품을 가지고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지 관심 있는 분. 다니엘 웹스터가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신이 나에게서 모든 능력을 걷어간다 하더라도 한 가지 능력을 준다면 무엇을 원합니까? 라는 질문에 스피치 능력을 달라 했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모든 이에게 말은 곧 권력이고 말은 힘입니다. 라이브 커머스에서 스피치에 대한 노하우와 또 라이브 커머스에 대한 다양한 경험들을 수강생 여러분과 공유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바로 신청하시고요. 소수 정예에 한정된 인원을 등록을 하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입니다. 모바일 영토의 영주가 될 것인가, 모바일 영토의 방관자로 남을 것인가, 그 선택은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까지 테헤란로 대학교에서 라이브 커머스 학과를 준비하고 있는 학과장 김태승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